저는 홍대 입구역 일 번 출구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아벨롭이라는 카페를 갈 거예요. 일주일 사이에 단풍이 많이 들었어요. 이제 진짜 가을입니다. 평일 오전에도 사람이 많은 홍대. 아벨롭은 홍대와 합정 사이에 있는데 홍대에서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합정 쪽으로 쭉 걷다가 현대자동차가 보이면 오른쪽 골목으로 들어갑니다. 입간판이 세워져 있네요. 여기서 왼쪽을 보면 아벨롭이 보입니다. 오전 열한 시 오픈, 오후 여덟 시 마감이고 라스트 오더는 일곱 시 반이라고 합니다. 아벨롭에 도착. 골목이라 주차는 쉽지 않아 보여요. 아벨롭은 Art All Advance and Develop의 합성어인데 과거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미래를 개척하자는 의미라고 합니다. 일 세대 건축가 김중업 선생님이 천구백칠십이 년에 지은 집을 리모델링했어요. 김중업 선생님이 설계한 건물을 좋아하는데 이런 집도 지으신 줄은 몰랐습니다. 눈에 띄는 강아지 모양 오브제. 풀숲에도 한 마리가 숨어 있습니다. 여기 거울도 숨어 있네요. 초록 테이블이 식물들과 잘 어울려요. 카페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의 나무벽에서 세월이 느껴집니다.
일 층엔 빵들이 진열되어 있고 가운데에 카운터가 있습니다. 오래된 나무 바탕에도 이런 램프가 잘 어울리네요. 카운터 옆으로 들어가면 공간이 나옵니다. 왼쪽부터 가볼게요. 테이블이 몇 개 놓여 있고 벽면에 둘러앉을 수 있습니다. 가운데는 남자 화장실. 오른쪽 방은 빨강 불빛이 약간 으시시하기도 하고 선인장이 있어 뜨거운 사막 같기도 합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샹들리에가 고급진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이쪽은 좀 밝은 사막. 그 옆엔 여자 화장실. 여러 개의 방이 있는데 이 방은 아늑한 느낌이네요. 소파도 편해 보이고 책 읽기 좋을 것 같아요. 방금 들어갔던 방이랑 같은 공간이지만 구분되어 있습니다. 통창이고 천장도 창으로 되어 있어요. 이 방의 천장은 거울로 되어 있네요. 방마다 의자와 테이블이 다 다르고 분위기도 다릅니다. 보랏빛이 나오는 힙한 방으로 가볼게요. 천장에 구름 속에서 빛이 나오는데 색이 계속 바뀝니다. 전 하얀 빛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여긴 거울 포토존. 처음 보는 브랜드의 옷들이 여기저기 걸려 있어요.
전체적으로 우드 재질인데 이 방만 메탈 재질. 베란다에도 앉을 수 있습니다. 건물 외부가 날이 서 있는 느낌이에요. 계단 발판이 물고기 비늘같이 생겼는데 멋있습니다. 위로 올라가진 못하나 봐요. 포장은 쟁반에 먹고 가면 접시에 담으면 됩니다. 냉장고 안에는 티라미슈와 갸또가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여러가지 빵들이 모여 있는데 맛있게 생긴 빵들이 너무 많아요. 카운터에 마들렌도 있네요. 두 가지의 원두가 있습니다.
여기서 골라 이렇게 저 저기 하잖아. 음, 아, 어제도 어제 우리 우리 집
산미가 없는 원두로 골랐는데 쓴맛도 강하진 않아요.
남편이 안 따라가고 나 어떨 때 따라가고 어떨 때는 안 따라가거든.
밸런스 있는 맛입니다.
귀찮을 때는 안 가고. 되게 서운해. 저녁 때 있잖아. 저녁 때 저녁 때 맨날 그런 게 있다 그러면은 금방 이렇게 서운해하는 실망감의 목소리가 막 올라온다.
귀엽게 생긴 소금빵 먼저.
그래서 내가 좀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기대치가 점점 더 높아진다. 아, 부럽다.
겉과 속이 둘 다 부드러워요.
짜증난다. 그래서 내가 먹으면 성격 좀 까맣고 그래야지. 너무 생각보다 너무 낮은데? 집을 막 공사를 막고서 지금 공사하고 있길래 아우 저 광고 짓기 너무 아깝다.
다음엔 애플파이.
그래서 마당이 엄청 넓어가지고 그
애플파이가 달달하고 정말 맛있어요. 건물을 보다 보면 세월이 지나도 멋진 건물이 있는 것 같아요. 건축가의 센스가 느껴지는 건물들에서 그런 느낌이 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